안녕하세요, 인트입니다. 오늘은 농장에 일을 하러 갈 건데요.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, 일은 힘들지 않을지 정말 걱정이에요. 여기다가 주차를 해놓고 갑니다. 그리고 이걸 누르면 티켓이 나오죠.
毎日写真撮って。
헤헤헤. 大事にしていますよ。 <laughs> ご飯を。 <laughs> 귀엽지 않나요? 일단 이거를 다시 엿다가 놓고, 그리고 또 주워 와야 돼요. Let's go. 어디선가 비닐이 날라왔어요. 내가 주워 버려야지. 잠깐만, 잠깐만, 날지 마, 날지 마. 오케이, 나무에 걸렸네. 무슨 건지 모르겠지만 잠깐만. 모자, 모자. 잠깐만. 에바야. 모자 다시 쓰고 쓰레기를 잘 챙겨 놓을게요. 쓰레기는 쓰레기통. 일단 쓰레기통 없으니까 차에 넣어 놓으려고요. 쓰레기통이 생겼다. 너가 이제 쓰레기통이야. 다시 일이나 해야죠. 아이고, 열심히 모았네.
나무까지 있길래 다 주웠는데 이런 조그만한 거는 도움이 안 된대. 이 정도는 돼야 된대요. 머리 날리는 거 봐요. 여자였으면 막 이렇게 팍 하면 날아가겠지? 응, 아니야. 꽃밭은 저희 좋은 방석이 되지요. 에쿠, 아. 이러면 모래 안 묻겠지? 가능? 가능. 으아. 힘들어 죽을 것 같아. 손부터 씻자. 다들 손 잘 씻고 코로나 예방합시다. 아, 머리 나대네. 하. 안녕하세요, 인티입니다. 제 소감을 말하자면 되게 몸이 힘들어요. 육체적인 일이다 보니까 몸이 힘들고 열매를 따거나 그러진 않으니까요. 월급이나 시급이 바뀌진 않아요. 일본어 공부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.